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후 시간이 됐는데요. 이제는 열기가 좀 식었습니다. 약 삼십 분 전만 해도 바깥에 나와서 영상 찍기가 부담스러울 정도로 뜨거웠습니다. 이번에 보여드리는 것은 월요일날 보내드릴 볏짚으로 만든 알둥지입니다. 세 개를 주문하신 분께 보내드리려고 세 개를 만들었는데 두 개는 종이상자에 담아져 있고 지금 한 개는 바람에 말리고 있는 중입니다. 이쪽에 있는 볏짚단은 닭 알둥지 바닥에 풀어서 깔아주면은 닭 알이 안착될 수 있도록 하는 보조재료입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것은 미흑찰 옥수수인데요. 월요일날 따서 여러분들 주소지로 보내드릴 겁니다. 이 영상을 찍고 다음에 이어서 보여드리는 것은 미백이호 찰옥수수인데요. 이 재배 지역의 미흑찰 옥수수는 통이 크지만은 요즘 고온으로 인해서 옥수수통이 이렇게 갈변 현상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날씨가 무덥기 때문에 지금 박바가지 이파리가 축축 늘어져 있습니다. 지금 둥근 박바가지가 하나 이렇게 매달려 있는데요. 이것도 관리를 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 보여드리는 것은 실험 재배 과정에 있는 건데요. 옥수수통에 갈변 현상이 와 있습니다. 햇살이 너무 뜨거워서, 어, 열상을 입은 모습입니다. 그리고 저 위에 옥수수 꽃이 이제 변화를 가져왔는데요. 옥수수 수확기가 임박한 상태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옥수수 잎도 열상을 입어서 이렇게, 에, 갈변이 왔는데요. 요즘 날씨 너무 덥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예약하신 옥수수에 대해서 질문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추가 예약이 가능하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꽤 많은데요. 이제는 예약 접수가 불가능합니다. 저희가 심은 옥수수가 이제 더 이상 없기 때문에 내년을 기약을 해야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화면을 보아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기는 강원도 홍천의 e신선농장입니다.